혜리님, 작년에 남은 통화 내역은 혜리님, 기록은 제가 할게요.
지금 공부하는 것처럼 고르고 있거든요. 오늘 십일월 달이니까 그럼 제가 박시우 선수로 가볼게요.
근데 이거 되면 뭐에 뭐 줘요?
이거요? 지난번엔 에어팟 맥스도 주고 애플워치도 주고 에어팟 쓰리도 줬어요. 좋다. 찜기라고? 애플 제품이 아니네요. <laughs> 아, 지난번에 애플 제품 엄청 많았는데 그쵸 그쵸 그쵸?
왜, 왜, 왜?
개막식이라 그런가 봐. 엄청 엄청.
경품 찜기래요.
찜기요? 갑자기 우리 엄마가 좋아하는 경품으로 바뀌었네.
뭐야? 연관성 쩔어. 아무튼 뭐라도 당첨되면 좋죠.
우리가 좋아하는 거에서 찜, 엄마가 좋아하는 걸로.
감사합니다.
아, 아 이렇게 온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laughs> 핸드볼 H리그. 아, 역시 신한솔. <laughs>
누가 어디 응원이에요?
두산!
저 하나, 하나시청인데요. 지금 뒤에 친구들이 다 두산이거든요. 혼자 열심히 응원해봐야겠다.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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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기사들 제압했어! 누가 나왔어요, 방금? 나이스!
페이크다.
아니 방금 그 방향 전환 하시는 게 거의 그 정도면 십자인대 나갔을 것 같은데 어떻게 그렇게 돌지 사람이?
진짜 뭐. 어, 왜?
와! 막았다!
엄청 날쌘 소리시다.
오, 너무 격해. 와!
Two minute suspension. 김진호.
와! 가자! 두산 화이팅! 예!
김진호.
예쁘다!
우와.
나이스 키퍼 김신호.
와. 뛰어나시면 되죠.
마사지기로 변질되고 있어. 어, 어, 사 초 남았, 삼 초, 삼 초.
나이스 메이딩. 이렇게 전반전을 마치겠습니다. 십칠 대 십. 가자!
오!
오!
세다! 와!
칠십! 아! 는 얼마를 기록할지 던지세요!
어, 저런 머플러도 받으셨네.
오!
사십 대 정도 나오겠다.
속도는 다시요.
개꿀띠.
다시요.
안 잡혔네. 더 늘어졌는데?
그럼 사십 킬로미터.
아.
괜찮아.
와! 엄청 파워풀. 다시 십 점,
오!
십 점 이상 안
어느덧 시간이 거의 다 돼가네.
어, 키, 키퍼분 말씀하신. 화이팅!
Nice.
이 주차 지원.
우와! 우와! 두산 화이팅!
Nice wing! Number three.
우와, 우와, 우와. 네!
Nice pick. 박찬영. 타임아웃. 이렇게 해서 삼십이 대 이십사. 오늘의 엠브이피 두산 공격의 핵심 넘버 구십칠 김연빈 선수입니다. 네, 여러분의 곁으로 가서 충남 도청, 충남도청과 에스케이 호크스의 경기 잠시 후 다섯 시부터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자, 두산 선수들의 승리를 거뒀고요. 이어서 오늘의 마지막 매치입니다. 에스케이 호크스와 충남
아, 어떻게 효진 씨 경기 어떻게 보셨어요?
어, 일단 지난번에 저희 처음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처음보다 확실히 집중이 잘 됐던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룰도 조금씩 더 익숙해지고 그리고 선수분들에 대한 이제 애정도 케미가 확실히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핸드볼 좀 리그 좀 많이 봐주시고, 아니 진짜 현장 하셔서 보면 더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요. 그리고 현장에서 보는 게 너무 느낌이 다르잖아요.
이거 티비로 보면 안 돼요. 이거 무조건 현장 와서 보셔야 돼요.
응. 이 격한 몸싸움과 이 향기를 좀 맡아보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 또 다음 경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음 청주로 가나요? 그리고 청주 오시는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좀 와서 좀 저희 좀 알아봐 주시고 같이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랑 같이 응원해요. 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세요.
저 오늘 하남 혼자 응원하느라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 <laughs> 여러분 많이 모여주세요. 진짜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주에 청주에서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이게 뭐예요?
그냥 좀 주접, 주접 멘트 해가지고 <laughs> 선수가 이쪽에 얼굴 넣으면 이렇게 보일 수 있게끔. 김진호 선수님 내일 생일이셔가지고 조금 특별한 생일 추억으로 <laughs> 남겨보고자 이거 주문 제작해가지고.
아, 얼마나 되셨어요? 팬인지?
이 년?
핸드볼의 매력이 혹시
어, 스피드함이랑 약간 조금 거친 면이 좋은 것 같아요.
김진호 선수를 좋아하는 이유가 있다면?
귀엽잖아요. <laughs> 잘하고 귀여워서요. 두산 화이팅, 김진호 화이팅!